김태현 어디 갔노? 김 원장님 저 시장.
제 체온이 지금 36.6도입니다. 6도고 지금 몸 상태는 뭐 평소하고 다름없이 아주 컨디션 괜찮은 상황이고요. 제가 4개월 전에 위암 수술을 해서 조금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데 의사 선생님들은 위암 수술과 관계없이 접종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하겠습니다 하고 제 몸 상태의 변화를 24시간 단위로 시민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특별히 아프신 데는 없으시지?
네, 특별히 아픈 데 없습니다.
네, 아필라시에서 생길 수 있으시니까 한 15분 정도는 괜찮으니 관찰하시고 받으시고 네. 아까 빨간 선반 따라서 접종실로 가시면 돼요.
자, 촬영 다 했으면 스틸 나와주시고.
자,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주사하겠습니다.
네, 9시 26분 접종하겠습니다.
거요.
예.
주사하겠습니다.
네, 9시 26분 접종하겠습니다.
주사 바늘이 들어가는 것을 잘 못 느낄 정도로 아주 그냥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맞았습니다. 맞았고 지금 맞은 이후에도 부위에 전혀 느낌이 없습니다. 예. 우리 간호사 선생님께서 아주 주사를 잘 놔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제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먼저 접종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24시간 단위로 제 신체에 일어나는 반응을 시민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백신에 대한 좀 우려도 있지만은 백신을 안 맞는 것보다는 맞는 이익이 훨씬 더 큽니다. 결과적으로 코로나19로부터 우리가 완전히 벗어나려면은 백신을 접종해서 우리 시민들이 집단 면역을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나와 내 가족과 이웃들을 위해서 백신은 꼭 맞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위암 수술을 받은 지 4개월 되었는데요. 좀 걱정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백신하고 위암 수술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라고 해서 제가 맞아서 안전하면 우리 시민들 모두가 안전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저는 예방접종 마치고 15분간 몸 상태를 혹시나 아나필락시스 같은 그런 게 오지 않나, 중증 이상 반응이 오지 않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 15분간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하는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예방접종 안내문도 읽어보고 이렇게 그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안내문을 읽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직원들이 맞게 되면은 공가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맞고는 집으로 바로 가서 좀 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은 이상 반응이 좀 있는 직원들은 그냥 전화만 하면은 회사 나오지 말고 그러면은 병가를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좀 안심하고 예방접종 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 생각이고요. 저도 내일 만약에 혹시나 조금 이상 반응이 있으면 나는 병가를 쓸 생각인데요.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제 일정은 조정하지 않고 그대로 다 정상 일정을 수행하는 걸로 해두었습니다만은 우리 직원들은 저처럼 이렇게 맞으면은 오후 일정 집에 가서 쉬어도 되는 공가로 그렇게 줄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청장님 일로 들어오세요. <laughs> 이거 앉으세요. 같이 사진 하나 찍어드립시다. 청장하고 같이 한번 사진 찍어봐요.
외집죠.
뭐 전혀 없죠.
전혀 통증이 없네요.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주사 맞을 때보다도 훨씬 더 감각이 없어. 주사 바늘이 가늘어서 그런지 주사를 잘 놓으셔서 그런지 <laughs> 주사를 잘 놓으셔서 그럴까.
청장님, 46분까지 대기하실 거고 불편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요거는 예방접종 안내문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들고 계시다가 나가실 때는 예진표는 다시 저 주시고 가시면 되세요. 네.
혹시나 이제 나는 안 맞아도 되겠지 해서 안 맞게 되다가 혹시 이 감염이 될 경우에 사회적 비용이 너무나 많이 듭니다. 예를 들면은 얼마 전에 경산 사우나에서 이제 우리 대구 시민 한 분이 감염이 됐는데 그분으로 인해서 진단검사를 1,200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으로 인해서 지금 497명이 자가격리 상태에 있고 23분이 지금 전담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나는 괜찮겠지 하고 안 맞았다가 그분이 감염이 되고 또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에 상당한 많은 이 사회적 비용을 치러야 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방접종은 꼭 좀 하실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예. 현장 필수 대응 요원들은 다 맞았나요? 오늘 맞으면 다 끝나는 겁니까?
해결해 줄 수가 있나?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그러고 형식적으로 거기가
여기 15분 대기하는 동안 뭐 아주 이상 증상, 우리가 뭐 독감 백신 맞고도 또 그렇게 경우도 있잖아요. 있는데 백신이란 건 다 그런 조금의 그 맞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백신 맞는다는 사실을 기대에 굉장히 부풀어 있습니다. 우린 19일.
통일한다. 화이자는 좀 빠른데.
화이자는 21일. 21일. 수고했습니다. <laughs> 청장님 5분 더 계셔야 돼요.
저는 한 5분 좀 더 있다.
자, 그래요. 나중에 봅시다.
시청 직원들 박수 쳐야 되는데.
자, 아니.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